자, 도깨비 가족 여러분, 제가 오늘 어, 한 열두 시쯤에 태백을 출발해 가지고 어, 에, 여기 봉화 승부역 구경을 왔습니다. 요즘 그 여러분 언론을 통해서 어, 보셨겠지만은 성부 현수교 총연장 칠십 미터, 교폭 일 점 오, 설계 하중 삼백오십 킬로그램, 이천삼 년 십일월 십일 날 완공했네요. 시행청 봉화군청. 자, 어, 봉화 승부역을 취재하러 왔는데 과연 정말 말 들은 대로 아름다운 곳인가 아닌가를 어, 뭐 여러분 백날 말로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옛날 우리 조상님들 말에 백문이 불여 일견이다. 뭐 백마디 그냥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보다 직접 한번 보심이 뭐 더 좋다 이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 이제 아, 저 위에도 한번 올려다 보고. 아이고 좋아라. 자, 내가 사는 태백에서 나린 물이 지금 경상북도 어, 봉화군 어, 여기가 석포면 승부역이 됩니까? 뭐 그럴 것 같은데요. 아주 말로만 듣던 승부역에 와서 직접 화면에 담아 보니까 정말 좋은 게 많네요, 여러분. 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시간 나시면 자, 이렇게 맑고 아름다운 그 승부역을 한번 와 보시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후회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이게 뭐 출렁다리가 이런 값을 하네요. 출렁출렁 하네요. 아이고 여, 에, 여자 만약에 남자분이 여자 애인을 아, 데리고 놀러 온다면은 요 조금 아, 간이 콩알 만하게 해줄 수 있다. 아, 요런 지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청춘 남녀 여러분, 요 승부역에 한번 놀러 오세요. 뭐 오는 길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태백 구문소 기점 승부역까지 오시는데 불과 한 십, 한 뭐 몇 분 요렇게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 자, 승부역을 한번 보고 가야죠. 여기까지 왔으니까 승부역. 자, V트레인이 지나는 아, 승부역. 자, 출렁다리, 낙동강, 맑은 물. 자, V트레인이 지나는 승부역이 얼마나 좋길래 그렇게 언론에서 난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자, 승부역 한번 역 편말은 한번 보고 가야 되겠죠, 여러분. 여기까지 왔는데 뭐 그냥 갈 수는 없는 것이고. 자, 혹시 역무한테 걸리면 이거 혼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이고, 여기, 여기 싹 들어가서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열어놨나, 이거? 한번 싹 가볼까? 아, 기차가 안 오니까 좌우를 잘 살피고. 자, 요게 경상북도 영주로 가는 철길. 아이고, 이렇게 해서, 야, 이거 뭐야? 아, 뭐라고 해놨나 봅시다. 승부역은 하늘도 세평이요, 꽃밭도 세평이니 영동의 심장이요, 수생, 수송의 동맥이다. 아, 돌에 뭐 특수한 돌인지 금이 뭐 묻어있는 것처럼 반짝반짝하네, 여러분. 아, 승부역. 아, 아름다운 승부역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승부역. 자, 승부역을 한번 둘러보시면서, 음, 아, 이제 곧 이 승부역 근처에 물도 좋지만은 그 차를 대놓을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잡한 세상사가 싫으시고 조용한 걸 찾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아, 승부역으로 한번 꼭 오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철길. 요게 영주 쪽에서 올라오는 봉화, 영주에서 올라오는 철길. 자, 승부역, 승부역, 아, 승부역. 요리 밑으로 내려가면 분천, 어, 봉화 방향 분천, 요렇게 올라가면 태백 방향 석포, 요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한가롭고 조용한, 어, 승부역을 구경하셨습니다. 자, 도깨비 화면만 보시지 말고 여러분 꼭 한번 V트레인 승부. 아, 요게 세평휴게소. 아, 진짜 세평밖에 안 되네요. 아유, 요 겨울에 춥지 마시라고 요 난로도 있고 열차 시간표도 있고. 아이고, 좋습니다. 잘 해놨어요. 아, 우리 관광객들 오셔가지고, 아, 관광객들 중에도 청춘 남녀들이 오시면은 참 좋을 듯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요게 휴게소 시간이 네 시, 오후 네 시. 아, 여기 보니까 승부역에서 소백 이광희, 길은 어디에나 있다. 길이라 여기며 길, 길일 거라 헤매이는 발길조차도 이제 발먼지 풀풀거리지 않는 폐교 가는 길, 낙동강 굽이감아 화전밭 옆 물길 산 돌아 천 돌아 첩첩 산중 기찻길 온갖 다흥으로 제 살을 비벼내어 사나가지 않고는 배길 수 없도록 어김없이 화한 화화 단풍이 자지러지게 겨운날, 산촌 하릴없는 물레방아 곁엔 시정 모르던 까르르 웃음소리가 물보라처럼 시나브로 환청으로 포롱거릴 때 오지 승부역엔 가을 병치레 하듯 그린내 나그네들이 꽃 입술처럼 사랑의 맹세를 한다. 열쇠처럼 부질없는 손가락을 건다. 금방 손등 희롱하던 그 물결은 야속히 물길 따라 떠나버리고 시방 겨드랑이 서성이는 이 바람도 그 물길 따라 사소한 바람이겠지. 그리워 사무치다 철길처럼 외롭더니 적막도 지쳐 평행선처럼 담담하다. 길은 어디에나 있다. 노려 훌쩍 길 떠나니 성불이더라. 아, 좋습니다. 박수. 박수 치고. 아, 승부역. 이제 구경을 하고. 어디 갔어? 네?
멍마, 일로 와봐. 일로 와. 아, 승부역 지킴이. 아이고, 예쁜 게. 아, 여러분, 요, 요, 야, 보세요. 똘똘이. 아이고. 얼마나 잘생겼습니까, 여러분. 아이고. 똘똘아, 여기 좀 봐봐. 성부 지킴이. 자, 똘똘이 얼굴 좀 보자. 아, 승부역 터줏대감. 아, 잘생겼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아, 똘똘아, 수고해라. 아, 잘생긴 똘똘이 봤죠, 여러분? 아, 이제 똘똘이 인사하고 들어갔어요. 아주, 세평논, 세평논. 아이고, 돌도 좋네. 아, 여러분, 도깨비와 함께한 승부역, 승부역 구경은 여기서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번 싹 보면서 승부역. 아이고, 여기서 맺습니다.